금일은 벽파항이라고 왔습니다. 나중에 구독자 형님이랑 딸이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발판 무난하고 안전한 곳으로 일부러 자리를 선점을 했고, 어제 이 포인트에서 딱돔이라는 어종이 나왔대요. 그래서 딱돔을 잡으려고 자리를 선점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닝을 지금 좀 펼쳐놨어요. 최근에 비가 내리면서 젖어 있었는데 이렇게 태양광이 좀 셀 때 말려줘야 냄새가 안 나거든요. 지금 약간 냄새가 나서 잘 마르고 있네요. 좀 말리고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또 채비는 컬투 채비. 지금 이제 물이 다 빠지고 들물 중이거든요. 천천히 던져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가자! 오늘의 첫 번째 대상어는 딱돔입니다. 좋아요. 혹시나 뚫고 오는 또 햇빛을 피하기 위해서. 금일은 진도에 위치한 한 포인트로 왔습니다. 오늘 사리물때라서 물이 빠를 때라 그런지 아니면 맞바람이라서 그런지 어, 아무도 없네요. 지금부터 자리 선점하고 딱돔을 목표로 해서 해볼게요. 딱돔 먹고 싶다. 자리는 선점했고요. 지금 초날이라 그런가 물이 일도 안 갑니다. 주변에 보니까 상갱이 떼들도 여전히 있고요. 여기가 제가 볼 때 상갱이 떼들이 가장 많은 곳인데 뭐 상갱이 떼가 있어도 고기가 무는 곳입니다. 물이 좀 가면은 입질이 올 것 같으니까 좀 쉬면서 해보겠습니다. 커피 한잔 해야죠. 이제 무조건 아이스로 먹어야 돼요. 낚싯대 던져놓고 이 또 커피 아닙니까? 저 재밌나? 맛있는 거 먹네. 커피 한잔 드시지.
좋습니다.
내가 그렇게도 원했던 딱돔이 드디어 한 마리 떴네요. 딱돔. 진우 팔 호 바늘인데도 이 입이 은근히 커요. 입이 크다 보니까 아예 삼켰죠. 이 세이코 이십 호도 삼키는 애입니다. 덩치는 작은데. 동빵이 동빵이 자동빵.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빵은 뭐? 자동빵. 이야, 두 마리 있지. 저는 일주일 정도 해남 일정을 마치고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나가는 입구에 보면 이렇게 공룡 머리가 있죠. 안녕. 내려가는 길에 보성녹차 휴게소 들려가지고 화장실 한번 이용하고 기름도 한번 넣고, 그 다음에 십 원빵, 여기 그때 크림치즈 십 원빵이 맛있더라고요. 그것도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토요일이라 차들이 많네요. 그죠? 여기 대야겠다.
이게 크림치즈 맛이 진짜 맛있어요. 팥보다는 크림치즈가 대박입니다. 이건 꼭 먹어줘야 되는 필수 코스. 음, 맛있죠? 대박이죠. 부산까지 갈 길이 머니까 먹으면서 갈게요. 가시죠. 제 앞차가 소를 싣고 가네요. 와, 덩치 크다. 쳐다본다. 드디어 해남에서 한 네 시간 만에 부산 도착했습니다. 왜 가는 것보다 오는 게 더 좋죠? 집이 다 와서 그런가? 역시 이것이 바로 부산 아닙니까? 좋습니다. 일정을 마쳤으니까 오늘은 쉬도록 하면서 뭐 빨래도 하고 이래저래 정비하도록 할게요. 오랜만이네. 뭐하고 있었니? 쉬고 있었어. 오 일 만에 보네. 육 일 만인가? 음, 뭐, 뭐 줄까? 뭐 줄까? 간식 줄까? 걔 간식 줄까? 뭐 먹까? 저거 먹까? 닭고기 접시. 타 지역 가기 전에 간만에 부산권에 이렇게 또 한타라는 포인트로 왔어요. 오늘은 또 평일이라 자리가 좀 널널하네요. 지난번에 남은 혼무시 미끼와 그 다음에 꽁치 미끼로 해가지고 오늘 밤낚시 한번 해볼게요. 야, 오늘 여기서 고기 못 잡으면 사람 아니지. 이게 한타의 또 매력 아닙니까? 붉다 붉어. 어? 부산 클래스 밑창만 안 막혔으면 최고의 포인트인데. 휴게소표 통감자 간만에 먹어보네요. 목 맡기고 맛없다. 진짜 맛없어서 이 정도 먹다. 맛없어가지고 맛이 없노. 큰일 났어요. 요소수 부족이 떴습니다. 보충해야 될 때가 됐네요. 벌써 요소수가 다 됐다니. 오!
뭡니까 이거 여기서 어떻게 마주쳤지?
뭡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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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뭐합니까?
저 미끼 사러 왔는데요.
아직 안 샀어?
아, 아 기다 그 차에 잠깐 있었죠.
어, 어, 옷 갱스터.
어, 이 원, 원투, 원투 낚시의 황제 쿠씨 아니에요?
요, 예세쇼.
이야, 어, 패션 뭐야 이거?
오늘 패션에 신경 좀 썼지?
졸라 변태 같네.
어허.
<clears throat> 뭐 농구하러 가요? <laughs> 오늘?
역시 유튜버의 삶.
모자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어허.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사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개고동.
어, 어떻게 같이 오셨지?
예?
같이 왔어?
아, 예,
같이 여기서 보기로 했어요.
아, 만나기로
여기서 같이 만나, 만나기로 했어요.
네, 예.
했구나.
예.
만남의 광장이었네.
하하하하.
저는 일 킬로그램.
응.
저는 오백 그램.
그것밖에 안 삽니까?
오백 그램이면 되지.
형님 고추만큼 사네?
와, 개고동 싱싱하네요. 돌돔 미끼. 뭐 또 뭐 살려고요? 뭐 오늘 뭐 사줄 겁니까?
뭐, 다 고를까요?
어, 나 이거
아, 저는 요거.
돌돔대.
그, 티탄 받침대. 전부.
어, 너무 비싸요.
네.
모자, 와, 찌리무사 모자 있다. 진짜 가볍다. 아, 찌리무사 모자 탐나는데. 찌리무사 옷, 옷은 없나?
뭐,
이거요.
모자요.
모자?
예.
이게 사만 팔천 원요?
어, 사만 팔천 원. 원래 오만 원인데.
오, 사만 팔천 원. 이 찌리무사 모자 이뻐 이뻐.
오.
내가, 잠깐만.
예? 예.
잠깐만. 내가 이렇게. 내가 회사에 있는 거 다 받았었거든.
아,
그래서 아무데도 없어, 이 모자가.
그니까 이 찌리무사 모자 이뻐요.
오.
두 분 같이 있으니까 선물.
예?
어?
이거를요?
진짜요?
그럼.
우와!
우와, 대박!
역시 우리 또 로타리 사모님이 선물, 선물, 선물.
로타리 낚시!
내가 몰랐어요, 유튜브 하는지를.
아, 예.
아, 그래요?
근데 우리 손님이 아, 가신 뒤에 어, 저분 유튜브 하는 쿠씨라고 유튜브 하는 분이세요 그러더라고.
예. 우와,
<laughs>
내가 미끼도 싸게 못 주고 미안해서.
대박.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아니, 항상 좋은 거, 미끼 항상 좋은 거 주시니까.
아, 이거 선물해 주시는 게 어디. <laughs> 야, 너 그런 모자 안 쓰잖아.
좋은 건 주고 싶은데 내가
뭔 소리야, 나 이런 거 봤어요.
<laughs> 아니, 뭔 소리.
나 이런 거 봤어요, 모자.
너 이런 모자 안 쓰잖아.
이런 거 봤습니다, 저 모자. <laughs>
아, 진짜 어이없네. 너 아티누스밖에 안 쓰잖아.
아, 나, 이, 나, 이 찌리무사 이런 거 봤어요.
와, 이제 와서 입, 입 발린 소리 하고 있네.
이야.
와, 진짜 사모님 감사합니다.
아, 진짜 잘 쓸게요.
어때? 내가, 내, 내가 안 보인다.
어?
어, 겁나 이쁘다.
양봉하러 가세요. <laughs> 저도.
아니, 너 이런 모자 안 쓰잖아.
저 이런 거만 써요.
와, 진짜 안 쓰면서 그거.
이런 거만 쓴다니까요.
아, 그래?
어, 오늘 옷 패션이 완성됐는데.
어, 어, 지금 내, 내가, 내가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다, 이거.
옷 패션 완성됐는데요. 예.
어, 이제 앞으로 이 모자만 쓴다. 어, 스트리트한데. 안녕하십니까. 마초티비. 아, 아.
아,
좋아요, 좋아요. 아주 만족합니다.
거짓, 거짓 뭐.
어, 거짓 뭐 완벽합니다.
예.
타이거 형님 전화 오시더라.
아니요?
밥 먹으러 오라더라.
저도요?
어, 같이.
어, 예, 예.
밥 먹으러 가자.
예, 잠깐 이거 입금해줘.
어. 사모님, 또 오겠습니다.
아,
아, 잘 쓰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혹시나 몰라서 지금 지게까지 챙겼어요. 대세는 로타리 낚시야. 인정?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로타리 낚시 인정이다, 진짜.
우리 또 여수 형님도 또 다 와 계시네. 또 우리 또 타이거 형님, 예?
아유, 반갑습니다.
쭈꾸미 형님, 파티 형님. 어, 형님 머리 스타일 훨씬 나아졌는데요?
안 그래도 안 그래도 니 오면 내가 밀어달랬는데 안 와가지고 내가 밀었지.
스크래치까지 넣으셨네. 어, 지금이 훨씬 낫네요, 머리 기니까. 어, 썼네.
아, 먼저 좋은데.
써.
맞죠? 이 귀가림 이게 거슬리잖아.
안 거슬려요.
이거 안으로 넣으면 된다.
귀여워요 지금.
어?
귀여워요.
큐큐카카?
아이 저 여기 아이 그
후추도 스크래치 넣었네.
실수로 들어갔어.
아이고, 우리 또 후추 또 후추도 털 깎았네. 안녕하세요. 갈비찜. 요게 갈비찜. 오,
요게 갈비찜.
갈비찜.
와.
먹어도요, 먹어도요. 찍어줄까? 아니.
으. 대박. 와, 겁나 맛있어.
음.
대박.
갈비찜 다 걔가 잘 먹는 애. 카페 양달. 양달? 뭔 뜻이지? 냉마차?
영감이가
이거 먹는다고?
네, 맛있을 것 같은데요.
냉마차 하나하고 나머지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오, 야.
그쵸.
냉마차 같은 걸 먹어줘야죠.
그쵸.
또 연결됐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식가에.
한잔하겠네. 어, 맛있는데.
금요일날 이제 수령기랑 확인하라고.
오늘 까병이는 강진 포인트 가기로 했으니까 강진에서 조가내보고, 저는 또 장흥에서 조가내보고 내일 뭐 만나든가
네. 네.
아, 예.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일단 파이팅입니다.
알겠습니다. 강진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리 자리 자리.
오케이, Let's go.
장흥의 성님 파이팅! Let's go!
오케이. 광양에서 볼일을 다 봤으니까 얼른 장흥으로 가볼게요. 제가 원했던 포인트가 있으니까 거기로 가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한 두어 시간 걸리니까 도착하면 해지겠네요. 빨리 가야겠군. 해가 지기 전인데요. 현재 시간이 일곱 시 팔 분이에요. 너무 이쁘네요. 자, 지금의 자리는 장흥권에 있는 포인트고 조명이 있고, 자, 앞쪽에 보시면은 이 돌멩이가 올라져 있다는 거는 지금 이 항상 이 방파제는 코너 자리가 메인 자리입니다. 이제 앞쪽에 보니까 물이 지금 다 빠져 있는 상태고, 뻘물에다가 부표가 양 사이드로 있지만 피해서 던지고 회수할 때만 이 줄 가닥이 있겠죠. 피해서 그냥 빠른 회수 들어가면 되는 그런 포인트다 보시면 되고요. 아니다, 지금 이 자리 돌멩이 있는 자리가 메인이 맞아요. 들물이 유리한 자리라고 들었거든요. 딱 물때가 초들이니까 오늘 막 파이팅 있게 고기를 뽑도록 할게요. 자, 사실은 제가 알기로는 이 포인트가 오늘 바람이 조금 치는 걸로 들었는데 바람이 영인 걸로 확인이 됐고요. 일단 무조건 고기 됩니다. 파이팅!
마음이 또 급하구려. 야, 동네가 뭐 이렇게 조용하냐? 금일의 채비는 역시나 폭스피싱의 컬투 채비. 뭐 삼십 호 해도 충분합니다. 제가 볼 때 조류를 크게 안 맞는 것 같으니까 제가 볼 때 목줄은 무난하게 그냥 어, 팔 호급 바로 갈게요. 그 다음에 바늘은 진우 팔 호 갈게요. 한 대 던지고 세팅하고 한 대 던지고 세팅할게요. 오늘 대상어 수족입니다. 금일의 미끼는 참게지렁이. 이렇게 참게지렁이 길이는 검지 손가락만큼, 아 새끼 손가락만큼, 요 정도. <laughs> 차, 포인트에 나밖에 없으니까 더 좋았어. 수심 별로 안 깊네. 오, 오신 봐. 와, 수족이다 이거. 줄 다 쳐지고. 어, 재밌다. 뭐야 이 포인트. 허이. 어. 일단 미끼 한번 확인하고. 그래, 입질의 활성도가 이렇게 돼야 재밌는 거예요. 아따, 씨, 와, 씨, 와, 씨. 아, 좀 바쁜데. 와, 와, 씨. 포인트 와 미쳤다 이거기. 와, 뭐부터 후킹 하나 말이고. 하이, 와, 와, 타이 타이. 지금 너무 바빠요. 지금 두 대로 줄여야 되나. 어, 와, 입질 지린다. 카와 차 차 차 왔다. 수족이. 이수째 작은데 피 흘렸으니까 챙기고 두 마리 일단 모아보자. 이 물때가 점점 더 기다려지네요. 지금 초들밖에 안 됐는데 중들과 끝들 사이 물돌이 구간이 얼마나 재밌을까. 초들 때 요 정도 사이즈면은 물이 조금 더 밀어 제끼면은 더 큰 애가 잡힐 확률도 있어요. 근데 이런 애들은 훅을 세게 까면 안 됩니다. 너무 세게 찢어져요. 주댕이가 약해서 적절하게 그냥 후킹 걸면 돼요. 처짓다 이가. 온다, 한방 온다, 대문 온다. 반대 거도 왔고. 와, 마 덜 아프. 와, 와, 빠졌어. 와, 와, 이거는 사자급 됐는데. 그래, 사람에 치여서 완도, 해남, 진도 막 하는 것보다 여기가 백 배 낫네요. 참게지렁이 새거 한번 봅시다. 와, 로타리 낚시 역시 참게지렁이 막 분홍색.
와, 마, 맛있겠지요. 굵기 봐라. 돌돔용, 돌돔용. 싱싱하잖아. 자, 참게지렁이는 손을 타면 탈수록 안 좋아져요. 오래 쓰실 거면은 최대한 방금처럼 덜어놓고 낚시할 것만 덜어놓고 다시 아박에 계속 넣어두는 게 오래 가요. 참게지렁이는 계속 꺼내고 막 햇빛 받게 하고 막 상온에 노출되고 계속 사람 손으로 이렇게 막 만지작대고 이러면 금방 죽거든요. 지금 필요한 만큼 덜어서 이렇게 낚시 내가 또 할 동안 요 정도 또 덜어 가지고 또 쓰고 쓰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호수를 살짝 올릴게요. 삼십삼 호추로. 오! 감생이 감생이 강감생 감생이 또 나왔네. 이거 뭐 어자원 노다지네 노다지. 살감생이. 그러고 나서 수족이 일단 다 모은다. 나눔용으로. 이놈은 자동방 물려있는지 몰랐네. 다수제 사이즈가 다 요따만해요. 삼자급. 그래도 마리수가 어딥니까? 봉다리에 쌓이는 맛이 있네요. 그렇다, 이거는 걸었다. 내꺼. 오, 힘세 좋고 내꺼 걸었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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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사십 중반. 와, 허이, 이게 이게 수족이야. 진짜 수족이빵. 역시 중들 되니까 물 가니까 그 사이즈가 커지죠. 요 정도 급. 나이스. 보리멸 생미끼 나왔습니다. 황가오리 직방 게장어와. 가차. 와, 역시 중들 들어보. 게장어 또 겁나 크다. 이거 막 장흥이 노다지네. 게장어, 게장어 칠자 칠자. 우와, 게장어 겁나 커. 와, 지금 대세 포인트다. 잠깐만. 오, 제 가오리 빼고 다 잡았어요. 여기 나오는 대상어. 게장어 조심해야 돼요. 물리면 콩콩 가니까. 어, 너야 수족이야. 조기네. 아하. 여호. 어, 저항을 하네. 아, 재미없노 이제. 질리뿐네. 어. 너무 잘 나오는 거 아이가? 어이. 아, 재미없다. 낚시 그만하자.
또 잡았습니다. 와, 진짜 얼마만에 이렇게 전투 낚시를 하는지. 지난주에 왔을 때는 조금 해로운 낚시를 했다면 확실히 평일날에 이래 오니까 아주 재밌는 낚시를 하고 있네요. 역시 낚시는 요렇게 해야 됩니다. 이제 만조네. 또 잡았어요. 사자급. 쫑! 방금 넣었는데 바로 잡았네. 던진 지 오 분도 안 됐는데. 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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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치, 아. 오, 객장어. 아까보다 조금 작은데요. 너무 힘들구나. 아, 진짜 미끼 너무 빨리 쓴다. 지금 오늘 한 삼백 그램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큰일 났네. 미끼 소진이 너무 빠른데 지금. 있다, 있다, 있다. 예, 와, 처박는데 왜 이렇게 가볍지? 빠졌나? 아, 빠졌네요. 물돌이하고 날물, 어, 초날물이 진행되고 있는데 조류 방향이 일단 또 바뀌었어요. 근데 입질도 끊기는 거 보니까 제가 볼 때는 들물 자리인 것 같아요. 근데 중날까지 보기에는 날을 새야 돼서 오늘 또 일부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들물 때 진짜 미친 듯이 또 입질이 와가지고 너무 힘든 곳입니다. 고기 다 손질했습니다. 아, 잡아도 이게 손질이 문제라 힘드네요 이게. 일단 가져갑니다. 포인트 정리는 처음과 같이 했습니다. 완벽하다. 갑니다. 지금 또 우리가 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고기를 잡았으니 고기를 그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끝난 게 또 끝난 게 아닙니다. 진공 포장 해야겠죠? 진공 끝! 죽이죠.
Seen a lot of change,
죽여버리잖아. 은근히 근데 포장하는 맛이 있다 이게. 배 홀쭉해지는 거 보이죠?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이래가 선물을 해줘야 받는 사람도 기분이 좋지. 인정?
All will be okay.
한 봉지, 두 봉다리, 석 봉다리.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